자궁수축이 올 수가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아이를 좀 빨리 출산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음식은, 제가 봤던 임산부 중에 가장 변을 못 보신 분이 이 주에 한 번 대변을 보시는 분이 있었는데, 본인이 이렇게 힘들지는 않, 않는데 아이가 걱정이 돼서 오신 케이스거든요. 근데 이제 변비가 심해지게 되면 소화장애도 올 수도 있고 변이 누르기 때문에 혈액순환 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이제 치료를 해드려야 되는데, 일반 약국이나 일반 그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변비약은 임산부들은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태아 안전성이 이렇게 검증되어 있지도 않고, 변비약을 드시고 배가 이렇게 아프면서 설사를 할 때는 자궁수축이 올 수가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아이를 좀 빨리 출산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드린다면 저희가 가장 순한 마그네슘 제품을 드리게 됩니다. 보통 임산부들은 푸룬주스라는 건자두로 만든 음료수를 많이 드시는데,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있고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서 변비에 효과가 있고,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음식은 비트입니다. 비트가 이제 서양 빨간 무를 말을 하는데, 비트 안에는 마그네슘이라든지 식이섬유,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이 비트를 조리를 해서 드셔도 되겠지만 요즘은 이렇게 비트를 건조를 시켜서 가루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플레인 요구르트에 비트 가루를 하나 한 스푼씩 섞거나, 일반 미지근한 물 한 컵에 비트 가루 한, 한 스푼, 그리고 이게 맛이 좀 떨어진다 싶으면 뭐 매실액기스라든지 그런 걸 한 스푼 추가를 시켜가지고 하루에 한 컵 정도 드시게 되면 변비 해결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